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새로운 콘텐츠를 제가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검정색 비닐봉다리로 싸진 이것은 무엇이냐? 바로바로 구제옷입니다. 친구랑 구제샵에 갔다가 좀 쓸어왔어요, 옷을. <laughs> 보시게 되면은 지금 봉지가 엄청 많은데 가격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대부분 만 원은 넘지 않았던 것 같고 한 오천 원대, 칠천 원대 이렇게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싼 거는 천 원짜리도 있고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짜짜짜짜짜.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가죽 자켓이거든요. 짜잔! 가죽 느낌도 좋고 퀄리티도 너무 괜찮고 딱 심플하게 입을 수 있는 가죽 자켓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는 잘 몰라가지고 브랜드를, 아무튼 여기 거 자켓인데 너무 제가 좋아하는 오버핏의 가죽 자켓이라서 고민 없이 바로 들고 온 것 같아요. 일단 가격도 너무 메리트가 있었고 이 단추들도 너무 귀엽고 아무튼 이렇게 너무 예쁜 가죽 자켓 하나 get했습니다. 짠! 너무 예쁘다! 제가 아마 구제샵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중에 얘가 제일 비싸지 않을까 싶은데요. 짜잔! 보이시나요? 엄청 오버핏으로 나온 그런 가죽 자켓입니다. 너무 예뻐! 저한테 사이즈가 좀 큰 편이기는 한데 아 그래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양가죽이고 너무너무 부드럽고 가죽 퀄리티도 보시면 너무 괜찮죠? 이거는 제가 한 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양가죽 자켓이 삼만 원밖에 안 할 수가 있냐고요. 보통 이런 자켓들 무신사나 뭐 이십구 센티미터 최소 이십만 원부터 시작하거든요. 이거를 삼만 원에 샀습니다. 이거 진짜 믿겨지시나요? 네, 아무튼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가죽 자켓입니다. 짜잔! 숏한 기장의 아이보리 컬러 가디건입니다. 완전 넉넉한 기장의 벌룬 소매 보이시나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제가 한 칠천 원 미만으로 산 기억이 있긴 합니다. 한 오천 원, 칠천 원? 여기 구제샵이 또 좋은 점이 구제 특유의 약간 나프탈렌 냄새 같은 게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기 옷들은 그런 냄새가 하나도 안 났어요. 새 옷 느낌? 어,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짠! <laughs> 이거는 좀 독특한 디자인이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삼만 육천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가격에 구매한 건 아니고 이것도 한 삼천 원인가? 진짜 한 몇천 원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나시랑 같이 입으면은 예쁘잖아요. 이런 숏한 기장이. 그리고 니트 재질도 꽤나 괜찮더라고요. 싸구려 느낌이 아니라 나름 재질도 탄탄하고 부드럽고 목 라인도 늘어짐이나 오염 없이 정말 깨끗하고 상태 좋아서 바로 가져왔습니다. 짜잔! 요거는 네이비색 니트예요. 구멍에 엄지손가락을 끼울 수 있게 워머 포인트가 있는데 요런 디테일들이 너무 귀여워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기장은 한 반크롭 기장 정도 되는 것 같고 어, 밑단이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라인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런 디테일들이 좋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이것도 그냥 데님에다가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뭐 셔츠랑 레이어드해도 예쁠 것 같고 응. 두루두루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것도 한 오천 원, 칠천 원 정도에 구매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든다. 아 <laughs> 이거는 제가 정확히 가격이 기억이 납니다. 아이보리색 약간의 오버핏 볼레로입니다. 소매도 엄청 이렇게 넉넉하고 상체에 조금 살이 있으신 분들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 팔뚝살 이런 거 다 커버되고. 제가 이거는 천 원에 샀어요. 이거는 제가 확실히 기억합니다. <laughs> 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이 옷이. 그래서 어? 이거는 천 원이니까 한번 사봐야지 하고 바로 샀던 그런 볼레로입니다. 어, 여름에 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다음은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거의 니트를 좀 많이 사왔어요. 제가 가을에 갔다 와가지고 <laughs> 넥라인은 조금 특이하게 돼 있어요. 어, 요렇게 돼 있거든요. 이것도 되게 귀엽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청바지랑 입으면 너무 귀엽겠다, 그죠? 스니커즈 이런 거에 같이 입으면 아, 여러분 제가 코감기에 걸려갖고 죄송해요. 지금 약간 코맹맹이가 날 수 있는데 아 제가 맨날 이렇게 환절기만 되면 코감기가. 짠! 이게 뭘까요, 여러분? 타미 힐피거 브랜드의 니트 집업입니다. 이거는 새 거 같아요. 이렇게 택이 그대로 달려있는 거 보니 구제샵에서 브랜드 옷을 산다는 거는 조금 이게 정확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짝퉁인지 아닌지 이제 조금 구분이 힘들 수가 있는데 저는 그런 거 막 그렇게 구별은 안 하거든요. 막 진짜 뭐 나이키가 나이커라든지 아니면 뭐 퓨마가 뭐 푸마라든지 너무 막 그렇게 짝퉁인 게 티가 나는 것만 아니면 저는 웬만하면은 그런 거 크게 상관 안 쓰고 입기는 하거든요. 눈으로 봤을 때 별 차이가 없다 싶으면 저는 그냥 입고 다니는 편이어가지고 만약에 이게 설마 짝퉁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입고 다닐 것 같기는 합니다. 네. <laughs> 색깔이 보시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이거 솔직히 색깔 때문에 산 것도 있거든요. 그냥 타미힐피거 매장에서 샀다고 봐도 믿을 정도로 너무너무 상태가 좋은, 그렇게 막 티는 많이 안 나는데 은은하게 이런 포인트가 또 있다는 거. 그래서 색감이 너무 예쁜 타미힐피거의 니트 집업을 사왔습니다. <laughs> 아, 잘 샀어. 진짜 선택 하나는 기가 막혀. 짠! 토끼! 그레이 컬러의 라운드 니트입니다. 재질이 너무 좋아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디자이너 브랜드 니트처럼 원단이 재질이 되게 좋거든요. 너무 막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은 그런 기장이어서 그냥 무난하게 슬랙스랑 같이 입기도 좋고 그냥 뭐 어디에나 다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제가 또 토끼띠지 않습니까? <laughs> 칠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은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하, 다음은 아, 귀엽다. 이거 너무 잘 갖고 왔다. 이것도 한 오천 원 정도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제가 <laughs> 정확한 기억은 안 납니다. 대부분 오천 원, 칠천 원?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보시면 색조합이 어떻게 이런 특이한 색조합이 있을 수가 있죠? 초여름 그쯤에 단독으로 생지 데님이랑 같이 입어줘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 브라운 컬러의 바지랑 같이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아, 너무 예쁘겠다. 빨리 봄 됐으면 좋겠다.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잘 샀어. 요거는 아디다스입니다. 친구가 발굴해낸 아이템이에요. 요것도 한 만 원? 한 칠, 팔천 원 정도에 만 원 좀 안 되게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친구가 입어봤는데 핏이 조금 친구에게는 좀 안 어울리는 핏이더라고요. 제가 한번 입어봤는데 오! 너무 괜찮음. 저한테 딱이더라고요. 색깔도 핑크핑크하니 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 삼선도 팔까지 쫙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깨에만 이렇게 삼선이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밑단에는 이렇게 귀엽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래서 더 좀 귀여웠던 것 같아요. 그죠? 어, 이거 귀엽죠, 여러분? 나 잘 산 것 같아. 이거를 어디 가서 만 원도 안 되게 주고 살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소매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귀엽게. 안쪽에는 이렇게 기모로 돼 있어요. 봄이라고 해서 우리가 날씨가 다 따뜻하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 꽃샘추위 이럴 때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일지 짝퉁일지는 잘 모르겠으나 저 옷은 짝퉁인가 진짠가 유심히 볼 사람도 없고 남이 저에게 그렇게 막 큰 관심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짝퉁이어도 입을랍니다. 너무 예쁘니까요. <laughs> 짠! 빈폴입니다. 빈폴. 쨍한 레드 컬러의 빈폴 니트를 들고 왔습니다. 안쪽에도 딱 그렇게 까슬거리는 줄이가 아니고 되게 부드러운 줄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에 뭐 티셔츠 굳이 받쳐 입지 않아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gasps> 뭐가 지금 엄청 많은데 <laughs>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부터 한번 볼까요? 짠! 폴로 니트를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어떤가요? 요거 색깔이 너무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쇼핑몰 할 때 갖고 온 옷들이랑 약간 좀 다 비슷한 느낌이지 않나요? 옷 자체가 카라 디테일이 있어서 좀 여성스럽고 좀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인 것 같아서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갖고 온 것 같은 기억이 있는데 아마 이것도 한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회색입니다. 이거 회색. 단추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는 단추가 뭐냐면 그냥 하얀색에 플라스틱 좀 저렴한 싼티나는 그런 느낌의 단추는 제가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서 옷을 볼 때 항상 단추 부분을 조금 디테일하게 보는 편이에요. 전체적으로 질도 너무 부들부들하고 검정이랑 그레이 두 컬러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와, 이건 뭐야? 아, 여러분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그죠? 완전 봄봄한 컬러인데요? 근데 이게 너무 너무 구겨졌다. 상태도 너무 괜찮고 그냥 완전 새 거예요, 여러분. 넥라인도 보시면은 오염이 하나도 없거든요?
꽃 비누 향이 날 것 같은 컬러가 너무 예뻐서 가지고 올 수밖에 없었고요. 트임 디테일이 또 있어가지고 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소매 기장도 되게 되게 넉넉하고 이번에는 완전 핫핑크인데요. <laughs> 이것도 폴로입니다. 짠짠짠 짠짠짠. 사진을 찍었을 때 무채색보다는 조금 컬러가 있는 옷이 사진에서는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일이 나중에 생긴다면 한번 입고 가보고 싶은 그런 쨍한 핫핑크색의 니트. 제가 이런 니트가 또 없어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또 쨍한 원색. 이런 원색을 사려고 하다 보니까 항상 가격 때문에 좀 망설여졌던 게 있었는데, 왜냐면 막 그렇게 많이 입을 수가 없잖아요, 원색은. 한두 번만 입어도 이제 주변에서 사람들이 어, 너 또 그거 입었네? 또 그 니트 입고 왔네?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제샵에서 싸게 득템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쨍한 블루 컬러의 폴라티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얘는 뭘까? 어, <laughs> 또 폴로! 폴로 너무 좋아해. 브랜드 이 로고가 핑크색이어서 조금 귀여웠던 것 같아요. 노란색 반팔 니트입니다. 아, 너무 귀엽다. 여기 이천 원에 구매를 해봤어요. 어떻게 이천 원에 이런 옷을 갖고 올 수가 있지? 나 자신 너무 기특해. 넥라인도 보시면 너무 깔끔하고 늘어짐 하나도 없고요. 오염도 하나도 없고 그냥 새 옷이거든요. 완전 새 옷 퀄리티? 밑단도 이렇게 허리를 딱 잡아주는 요런 밑단 처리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짜잔! 요거는 일체형 니트랑 가디건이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가디건입니다. 이렇게 안에 보시면 니트가 이렇게 붙어있어요. 아예 그냥 레이어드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일체형 니트 가디건. 영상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엄청 탄탄하거든요. 봄에는 더울 것 같고 이게 가을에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괜찮아. 어, 너무 잘 샀다. 왜 이렇게 이뻐 이거? 이런 가디건 안에 니트를 껴입으면은 팔 쪽이 조금 부해 보일 수 있잖아요. 아무래도 옷을 겹쳐 입다 보니까 안에 니트를 입은 것 같지만 팔에는 또 이런 니트가 안 덧대져 있으니까 팔 쪽은 슬림하게, 그리고 안에는 니트를 입은 것처럼 또 속일 수가 있다는 거죠. 이거 만약에 디자이너 브랜드였으면 진짜 한 칠, 팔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됐을 수도 있을 법한 그런 느낌의 퀄리티라서 너무너무 만족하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이것도 너무너무 가격이 저렴해서 기억이 나는데 제가 이거는 이천 원에 주고 샀습니다. 어, 대박이죠. 어떻게 이게 이천 원? 말도 안 돼. 에이블리에서도 요거 한 만 원 중후반대 정도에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니트잖아요. 이게 이천 원이면 솔직히 구매해볼만 하지 않나요? 그죠? 너무 괜찮죠? 가을 그쯤에 스커트랑 롱부츠랑 같이 해서 코디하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많이 산 거야? 이건 뭐지? 보이세요? 요거는 유니클로예요. 유니클로. 이거는 그냥 차콜 컬러의 정말 심플한 그냥 라운드 니트인데요. 요즘에 좀 demure look 이런 게 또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요런 니트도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또 얘가 쌌어요. 얘도 되게 저렴했는데 이것도 한 오천 원 칠천 원? <laughs> 이거 유니클로 가면은 한 이만 얼마 이 정도 하지 않나요? 그래도? 그냥 뭐 아무데나 잘 어울리잖아요? 이런 거는? 하나쯤은 갖고 있으면 활용도가 너무너무너무 높은 그런 니트이기 때문에 갖고 왔습니다. 폴로가 너무 많네? 근데 구제샵에 폴로가 진짜 많더라고요. 어, 요것도 폴로! 로고 보시면 이렇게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얘도, <laughs> 얘도 폴로야. 근데 아까랑 또 다른 점은 얘는 일단 반팔이죠? 여기 <laughs> 로고 부분에 얘는 주머니가 달려있어요. 이 주머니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이것도 봄에 그냥 출근 룩으로도 그냥 깔끔하게 입기 너무 괜찮고 너무 작아, 너무 소중해. 그래서 이 니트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짠! 디스커버리입니다. 제가 정말 매의 눈으로 봤어요. 왜냐면 구제샵은 옷에 오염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하얀색 옷은 정말 꼼꼼하게 오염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고 세심하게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새 옷입니다, 여러분. 전혀 오염이라고는 한 군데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보이시나요? 너무 깔끔하죠? 대박이야 진짜. 뭐 비싸봤자 한 만 원 정도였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 옷이 또 중요한 게 뒤에가 진짜 포인트입니다. 짜잔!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프린팅이 돼 있는 디스커버리 맨투맨입니다. 어, 너무 괜찮다. 이것도 구십오 사이즈. 이런 재질도 제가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그냥 매장에 있는 거 제가 구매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단가라 니트인데요. 원단이 여름에 입기 좋은 원단이죠. 그리고 브랜드 보시면 자라입니다. 자라. 제가 이것도 한 오천 원 정도에 득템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것도 너무 솔직히, 솔직히 귀엽잖아요? 그죠? 응, 귀여워. 다음은 얘는 뭐지? 니트인데요, 여러분. 제가 이걸 왜 갖고 왔냐. 새 겁니다. 얘는 구제가 아니라 그냥 새 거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무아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디자이너 브랜드 같거든요. 이거 아시는 분들 있으면, 아니면 이 옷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거 브랜드 괜찮은 브랜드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퀄리티도 너무 괜찮고 이거 보시면은 보이세요? 니트 짜임 보이세요? 너무 탄탄하죠? 되게 높은 퀄리티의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나온 그런 니트 같아요. 아빠 줘도 잘 입겠다. 그죠? 아빠 줘야겠다. 아, 이거 나 말고 아빠 줘야겠다. 너무 괜찮네. 이거 짜임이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원단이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그 정도에 판매되는 그런 퀄리티를 어떻게 만 원에 제가 득템할 수 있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너무 잘 갖고 온 그런 고퀄리티의 니트입니다. 이것도 아빠 줘야겠다. 아, 이것도 보시면은 가격이 달려있어요. 이거 오천 원에 주고 샀는데 이게 어떻게 오천 원이야? 말도 안 돼. 거짓말하지 마. 짜임이 조금 독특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천 원이면 솔직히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는 가격 아닌가요? 요즘같이 물가도 많이 오른 세상에 이렇게 새거 퀄리티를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운입니다. <laughs> 짜라란!
너무 귀엽죠? 이거 가방이에요, 여러분! 블루 컬러의 이런, 이런, 이런 귀여운 가방. 제가 안 갖고 올 수가 없었겠죠. 어디 가서 이거를 사냐고 칠천 원에 너무 귀엽잖아요. 요거는 엄청 커다란 사이즈의 구름처럼 퐁신퐁신한 그런 가방인데요. 너무 가벼워요. 한 백 그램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노트북 이런 거 들고 다니기도 너무 괜찮고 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 너무너무 잘 갖고 왔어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주머니 에이치앤엠 여러분 보이시나요? 에이치앤엠? 에이치앤엠의 구름 숄더백 양털 집업입니다. 지퍼가 안 보여서 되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주머니 안쪽에도 다 양털이어서 너무너무 뽀송뽀송하고 따뜻하고 두께감도 엄청 두꺼워서 한겨울에도 귀엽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집업입니다. 요거는 나이키입니다. 나이키. 이쪽 면은 바람막이 재질이고 얘가 보시면은 reversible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그 여러분 빅스웃이 알죠? 이렇게 양털 집업으로 변신하는 reversible 나이키 집업입니다. 이거는 제가 솔직히 짝퉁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그냥 입고 다니는데 만약에 이런 디자인이 아예 없는 짝퉁 디자인이라면 여러분 말씀을 댓글을 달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요것도 타미! 요거는 되게 가볍고 얇은 그런 카라 티셔츠라고 봐주시면 되고 얘도 재질이 너무 좋아서 봄에 그냥 검정 색깔 흑청 데님 이런 거에다가 같이 받쳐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본 타미 니트입니다. 요거는 이제 검정색 맨투맨인데요. 무신사 스탠다드 퀄리티 나쁘지 않더라고요. 헤지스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강아지. 강아지 너무 귀여워. 여러분 이거 보세요. 강아지 너무 귀엽죠? 이것도 보시면 퀄리티가 미쳐버렸어. 퀄리티가 너무 좋아. 요거는 그냥 좀 무난하죠, 얘는? 블루랑 그레이랑 살짝 섞인 느낌의 그런 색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색이라서 가져와봤고 이런 게 은근 무난한 게 활용도가 사실 제일 높아요. 맞죠? 여기저기 받쳐입기 너무 괜찮고 그레이 컬러 폴라티 얘도 너무너무 무난하죠? 겨울에 추울 때 안에 껴입기 너무 좋은 폴라티일 것 같고 아 제가 이런 것도 은근 없더라고요. 제가 따뜻하게 겨울 나려고 구매해봤습니다. 크림 컬러의 라운드 니트입니다. 요거는 원단이 너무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데리고 왔고요. 어, 오염 하나 없이 새 컨디션의 옷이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해본 크림 컬러의 라운드 니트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에 제가 또 준비해온 new 콘텐츠 구제옷 언박싱 <laughs> 어떠셨는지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여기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가죽 자켓. <laughs> 가죽 자켓 너무 잘 갖고 왔어요. 삼만 원에 완전 득템했어요. 구제샵 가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씩 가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